그립 같은 경우에는 되게 짧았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이 있었고, 그랩이라고 있잖아요. 동남아의 택시 되게 유명한 그랩을 보면서 야, 되게 이름 좋다 이제 이 생각하면서 G로 시작한 아주 짧은 단어를 이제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데, 저희 투자자분도 한중에 이 그립이 너무 다른 사람을 매혹한다? 이제 이런 뜻이 있는 걸 알게 됐어요. 야, 사람들한테 굉장히 좋은 매력적인 서비스가 돼야 되겠다. 이제 그런 생각으로 이제 그립이라고 선택하게 됐죠. 메일 진짜 많이 보내고 답장은 거의 이제 안 온다고 봐야 되는데 가끔 답장 오면은 뭐 답장 뭐 종류도 여러 가지예요. 이거 보내지 마세요도 있지만 괜찮은 아이디어인데 제가 그때 실체가 없을 때부터 연락을 했거든요. 왜냐면 방송하는 날 방송한 사람이 있어야 되니까 서비스를 다 개발하기 전에 연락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는 아무 디자인도 없었을 때 연락을 했어요. 처음에 이 두부 케이크, 두부빵, 비건 빵 했었어요. 특색 있게 되게 이제 인스타에서 되게 핫한 아이템 설득을 되게 그 사장님 오래 해가지고 가게도 뭐 여러 번 찾아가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방송하셨죠. 그 두부빵 사장님은 찾아오셨죠, 회사로. 있는 회사인가 없는 회사인지 알고. <laughs> 그래갖고 이제 저희가 아, 디자인 요만큼 나왔습니다 이렇게 막 보내드리고 이렇게 할 거예요. 요만큼 개발했습니다 이렇게 막 말씀드리고 그런 거 했었죠. 초반에는. 유상무 씨랑 그래도 안 지가 그래도 꽤 오래됐는데, 그 옛날에 제가 이제 10대 마케팅을 많이 이제 하다 보니까 10대를 제가 30대 때 이제 10대를 잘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10대들한테 막 많이 물어봤죠. 누가 인기가 많냐 그랬더니 한창 그때의 전현무 씨였고 그 앞때 옹달샘? 이 인기 되게 많았을 때 그래갖고 저 인기 많은 저 사람을 만나야 된다. 그때 스노우 아무도 몰랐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좀 도움을 받을까 <laughs> 이제 하고 막 아이디어 좀 얻을까, 재밌는 이제 스티커 아이디어도 좀 얻고 뭔가 어떻게 좀 도와달라고 약간 크게 목적이 있다기보다 이제 그냥 만나고 싶었어요. 인기가 10대들이 좋아하니까 왜 좋아할까? 10대들이 좋아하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 이제 생각해갖고 소개로 만나게 된 걸 인연으로 되게 이제 오래 알게 돼서 이제 자주 상무 씨가 랜덤 박스라고 이렇게 재미있게 이제 상품을 같이 저희가 벽돌도 사인하고 <laughs> 그다음에 애기 고무신에도 사인하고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재밌는 상품을 만들어서 보냈는데, 그때는 그 뭐 동접자가 이제 1,000명이 넘기 시작하니까 그때가 그래도 확 뛰는 순간이었죠.